오늘은 사코 이성용이 스킬 한방에 뜨끈한 헬창들 사이에서 왕으로 군림한 차 다시 부활한 reroll deck 일 대 천사 이즈리얼을 만들어보았다. 이즈리얼은 폭풍 민첩사수 시너지로 일 코스트 챔피언이다. 스킬은 기존의 Q인 신비한 화살로 마나는 사십이며 대상에게 에너지 광선을 발사해 마법 피해를 입히고 다섯 번까지 중첩되는 공속을 얻는다. 이즈의 스킬 자체가 마법 피해에만 주문력 개수가 있지 않고 공속에도 붙어있는데 그렇기에 깡 주문력이 무한히 올라가는 대천사의 효율이 굉장히 좋다. 거기에 이번 시즌 수호자와 기병대 시너지가 잘 겹치기에 이즈와 트위치를 제외하고는 전부 헬창들로만 구성하여 이즈가 왕이 될 수 있을 때까지 버티는 구도를 생각해보았다. 아이템은 무한히 강해지는 대천사, 피흡을 위한 총검, 용의 시대에서 왕이 되기 위한 피돼지 추가 피해 거인 학살자. 시너지는 사 민첩사수, 사 수호자, 삼 길드, 이 분날, 이 신비, 이 신기루, 이 기병대로 증강체는 초반 이즈 삼성을 위한 reroll 후 덱을 완성할 수 있도록 버티는 작은 거인, 미친 데미지의 스킬을 미친듯이 난사할 수 있게 파란색 배터리 이를 선택했다. 자, 그럼 용의 시대의 용들을 다 지려밟은 일 대 천사를 치는 이즈 전하의 힘을 지금 한번 보시죠.
뛰어오는 거 시간 오래 걸렸죠? 아, 근데 저거, 아, 저거 사이펜이 문제야, 사이펜이. 오케이, 좋아, 버텨냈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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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이즈리얼 좀만 더 버텨. 이즈리얼 가자. 그렇지, 스택 다 쌓았어. 백 스택. 이거 삼 대 천사가 진짜 셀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 오! 바로 그냥, 어, 한 방에.